안녕 여러분, 이제 식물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분류를 해볼게요. 그 교과서 290쪽에 보면 식물 분류학이라고 미니 탐구가 있어요. 거기 보면 이제 검색표라고 해서 그 각각의 분류 단계에 속하는 생물들의 특징을 체계적으로 이렇게 잘 나눠 놓은 표가 있는데, 그 검색표에 맞춰서 이렇게 보면 분류 기준이 잘 나와 있습니다. 선생님 이제 무작위로 한번 해볼게요. 자, 식물계, 먼저 식물계는 어떤 식으로 나뉘냐? 식물계의 크게 첫 번째 기준은 뭐냐면 뿌리, 잎, 줄기 뭐 이런 구별이 뚜렷하지 않다, 뚜렷하다. 잎, 줄기, 뿌리의 구별이 뚜렷하지 않다, 뚜렷하다. 혹은 관다발이 있다, 없다, 뭐 이런 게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기준, 크게 두 개로 기준을 한번 써볼까요? 두 개로 나뉠 수 있는데 뭐가 있다? 뿌리, 줄기, 잎의 구분이 뚜렷하지 않고 관다발이 없다. 그리고 하나는 뿌리, 줄기, 잎의 구분이 뚜렷하고 관다발이 있다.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뭐하고 뭐하고 뭐하고? 뿌리, 줄기, 잎 구분이 기준이 되겠죠. 그리고 또 뭐가 된다고? 관다발의 유무. 네, 이 아이들이 이제 기준이 됩니다. 이렇게 기준이 되면 첫 번째, 뿌리, 줄기, 잎 구분은 없고 없는 쪽으로 올라갈게요. 위쪽은 뭐라고? 없다, 안 된다, 뭐 이런 의미겠죠. 안 되는 쪽, 이쪽은 뭐고? 되는 쪽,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뿌리, 줄기, 잎 구분이 없고 그리고 또 관다발 역시 없다 라고 되었을 때 우리는 이 식물들의 이름을 뭐라고 하느냐? 선태식물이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무슨 식물요? 선태식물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이런 경우에 얘는 뭐가 있느냐? 이끼류가 있어요. 이끼류, 우산이끼, 뭐 솔이끼, 이런 종류, 이런 아이들로 나뉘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태식물이 아닌 식물들 중에서는 또 어떻게 되느냐? 뿌리, 줄기, 잎 구분이 있고 이제 관다발이 있겠죠. 있는 아이들 중에서 이제 무엇을 기준으로 하느냐? 꽃의 유무를 또 기준으로 합니다. 무엇의 유무? 꽃의 유무. 꽃이 피느냐 안 피느냐 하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 여기 또 역시 꽃이 피지 않는다, 그리고 꽃이 핀다 로 나뉠 수 있겠어요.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꽃이 피지 않는 경우에 우리는 무엇으로 나뉘어지느냐? 꽃이 피지 않으면 씨앗이 없겠죠. 그럼 뭘로? 폴씨로, 포자로 번식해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포자 식물이라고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꽃이 피는 경우는 우리 뭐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꽃이 피니까 종자로 번식하겠죠. 그래서 당연히 무슨 식물? 종자식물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종자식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지난번에 언제 수업 시간에 한번 얘기한 것 같습니다. 자, 포자식물을 우리가 또 뭐라고? 꽃이 없어요. 빗살무늬 토기는 빗살무늬가 있어서 빗살무늬 토기, 없으면 무슨 토기? 민무늬 토기. 그럼 여기는 꽃이 없으니까 무슨 꽃? 민꽃. 그렇죠? 그래서 민꽃 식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이 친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꽃이 있으니까 당연히 그냥 뭐? 꽃식물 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검색표에 보면 포자로 번식한다, 종자로 번식한다 라고 나뉘어져 있어요. 이렇게 포자로 번식하는 식물, 이 친구들을 우리는 특히 또 뭐라고 하느냐? 포자식물 중에서도 또 나뉘어지는 식물. 아, 이 칸을 제가 잘못 그렸네요. 이렇게 해서 한 칸 더 만들어 줄게요. 자, 포자식물 중에서도 뭐라고 부른다? 양치식물이라고 얘기합니다. 비가 올라나요? 또 분필이 부서지네요. 절대 힘이 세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 아시죠? 자, 양치식물. 양치식물의 예로는 뭐가 있느냐? 양치식물은 이제 뭐 고사리, 뭐 쇠뜨기, 석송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나중에 그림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고사리, 쇠뜨기, 석송. 여기까지 글자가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석송 등 뭐 이런 아이들이 양치식물이 됩니다. 자, 그리고 종자식물로 들어가 볼게요. 종자식물은 이번에 어떻게 되느냐? 아, 이번에는 뭐가 기준이냐? 씨방이 있느냐 없느냐의 기준입니다. 자, 그래서 종자식물은 다시 무엇으로 나뉘어진다? 씨방의 유무. 자, 씨방이 뭔지 알죠? 씨방, 꽃을 한번 그려볼게요. 꽃이 필 때 꽃을 이렇게 반으로 딱 잘라내면 가운데 자, 이렇게 암수 머리가 있고 암수대가 있고 안에 방이 하나 있죠. 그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씨가 들어있죠. 밑씨. 그래서 씨의 방이라 해서 뭐라고? 여기를 씨가 들어있는 방이다. 뭐? 씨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주변에 뭐가 있어요? 수술대가 있고 수술이 있고 수술대가 있고 수술이 있고, 맞죠? 그 다음에 꽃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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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이렇게 꽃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씨가 씨방 안에 있으면 속씨식물이라고, 씨방이 없으면 씨가 겉으로 드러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겉씨식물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보시면 씨방의 유무에 따라서 씨방이 없어요. 없다. 없으면 무슨 식물이 된다?
속씨식물이 된다. 화면 좀 이쪽으로 돌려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있으면 어떻게 되십니까? 있으면 무슨 식물이 된다? 저 왜 이럴까요? 없으면 무슨 식물? 겉씨식물. 죄송합니다. 겉씨식물. 안 자르고 그냥 갈게요. 없으면 겉씨식물. 있으면 뭐라고? 속씨식물이 되겠죠. 속씨식물. 해는 저가고 영상을 빨리 올려야겠고 마음이 급해서 지금 또 뭐 좀 이렇게 되네요. 자, 이렇게 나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겉씨식물에는 뭐가 있느냐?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거 있죠? 뭐가 있었을까요? 네, 은행나무, 소나무, 뭐 이런 거 등등 있었겠죠. 네, 이런 아이들. 그죠? 그 다음에 속씨식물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속씨식물은 또 나뉘어져요. 좀 옆으로 좀 영상 좀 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자, 씨를 넣었는데 처음에 자라는 잎을 뭐라고 부르죠? 떡잎. 네, 떡잎. 떡잎수로 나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떡잎의 수로 나뉩니다. 한 장일 때와 또 뭐? 두 장으로 나뉘어지죠. 떡잎수가 한 장인 경우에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자, 여기 집중해주세요. 네, 선영 감독님 집중해주세요. 네, 자, 여기 뭐라고 부르죠? 떡잎 한번 얘기해주세요. 네, 말씀 안 해주시네요. 왜 떡잎 식물이죠? 알면서 모른 척 하기 없기. 자, 그 다음에 두 장일 때는 뭐라고 부르죠? 뭐라고요? 네, 쌍떡잎 식물이라고 얘기하죠. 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외떡잎 식물에는 우리 교과서에 거기 뭐가 나와 있을까요? 뭐가 나와 있는지 봅시다. 뭐 장미, 감나무, 뭐 명아주, 뭐 이런 것들 나와 있고, 속씨 아니고 그 외떡잎 식물에는 뭐 옥수수, 벼 이런 거 나와 있네요. 이까지 보이시나요? 이거까지 보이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있나요? 아까 장미, 뭐 이런 아이들로 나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쭉 훑어주시면 식물계는요, 뿌리줄기 잎의 구분이 있느냐 없느냐, 관다발이 있느냐 없느냐. 뿌리줄기 잎의 구분이 없고 관다발이 없다면 선태식물 이끼류로 갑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관다발도 있고 뿌리줄기 구분이 다 있어. 그렇게 되어 있을 때 어떻게 되느냐? 꽃이 피느냐 안 피느냐로 나뉘는데, 꽃이 있으면 있으면 종자식물, 없으면 포자식물 중에서 그 중에서도 뭐로? 양치식물로 이제 명명합니다. 자, 그리고 종자식물은 다시 씨방이 있느냐 없느냐, 씨방이 없으면 겉으로 드러난 겉씨식물이 되고, 겉씨식물에는 은행나무, 소나무가 있고, 그리고 씨방이 있는 경우에 속씨식물이 되고, 그 속씨식물은 다시 떡잎수로 나누어 보았을 때 한 장짜리면 뭐라고요? 외떡잎식물. 두 장짜리면 뭐라고요? 쌍떡잎식물로 나뉩니다. 자, 이렇게 나뉘어지고 외떡잎식물과 쌍떡잎식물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1학년 때 광합성할 때 이미 그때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 뭐 줄기, 뿌리, 잎 특징 배웠을 거예요. 그때 뭐 다 특징을 배웠죠. 뭐 그물맥이니 나란히 맥이니, 뭐 그물맥이면 수형뿌리니, 나란히 맥이면 수형뿌리고, 그물맥이면 뭐 곧은뿌리고 뭐 이런 거 있죠. 뭐 관다발이 뭐 규칙적이다, 불규칙적이다 뭐 이런 얘기 들었죠. 교과서에 나오니까 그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한 번 더 나누도록 얘기를 해봅시다. 자, 그래서 식물계는 이런 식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분류 방법 기억해 주시고 분류 기준이 무엇인지 잘 찾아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식물 분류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